우리의 삶을 이어주는 혈관처럼 소중한 도로. 과적 차량의 통행, 교통정체, 도로의 침수, 노후화 등 많은 이유로 도로는 파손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파손된 아스팔트 도로는 많은 사고를 야기하여 우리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 중 탭코팅 공정은 구도로와 신설도로를 결합해주는 공정이며 아스팔트 도로의 수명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탭코팅 후 공사용 차량 바퀴가 통과하며 발생하는 유재 손실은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제 ES그리드가 아스팔트 포장도로의 수명 연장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ES그리드는 공사용 차량 통행 시에 아스팔트 유재를 보호하고 외력에 의한 손상을 방지합니다. ES그리드는 도로 보강용 섬유 그리드와 함께 탭코팅 보호용 필름이 부착된 아스팔트 보강재로 탭코팅재의 보호는 물론 아스팔트 포장의 수명 연장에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융해형 보호 필름을 적용해 탭코팅재를 보호함으로써 반사균열 발생 및 밀림 현상 억제에 도움을 줍니다. 섬유 그리드 보강재는 상층부 압력을 분산하여 균열 현상 및 밀림 현상을 억제함과 동시에 하층부에서부터 전해지는 스트레스 또한 흡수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도로는 증가하고 있고 노후화 및 파손된 도로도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지금 아스팔트 도로의 수명을 증가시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제 ES그리드가 아스팔트 도로의 수명 연장에 함께하겠습니다.